제가 그 왁스를 선택하는 기준이 있었어요. 첫 번째, 저는 사실 쓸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큰 거는 필요 없겠다. 조그만 소량을 사자. 근데 딱 마침 봤는데 가격은 이천 원인데 세 가지 타입이 있는 거예요. 자, 보통 왁스 그러면 뭐 스타일링 혹은 뭐, 뭐 강력한 왁스 이런 걸 얘기하는데 그 세 가지가 뭐였냐면 은은하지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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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랄까 좀 그걸 뭐라고 하죠? 하여튼 잘 이렇게 잡아주는 거? 제가 지금 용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옵션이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아, 이 제품을 만든 기업에서는 차별화시켰구나. 그래서 저는 고정력은 보통이면서 윤기가 덜 나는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자, 그게 뭡니까? 바로 수없이 많은 왁스 중에서 소비자가 딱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는 니즈를 만들어준 그 차별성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설명드렸던 customer, 고객, 자사, 컴퍼니, 경쟁자, competitors 딱 분석을 에스티피 전략, SWOT 전략 분석이 딱 끝나면 자, 이제 자, 버무려. 여러분, 볶음밥이 왜 맛있습니까? 버무리잖아요. 그죠? 저도요, 음식 같은 거 좀 남거나 그러면 볶음밥을 만들어 먹을 때 일단 참기름, 아, 참기름과 고추장 이것만 있으면 다 되더라고요. 그 버무리고 다 결과를 내는 게 뭐냐면 marketing mix라는 거죠. 네 가지 P가 있다 해서 four P 전략이라고 하는데 product, 어? 우리 제품명을 뭐라고 할까? 아, 포장을 좀, 좀 이렇게 화려하게 해볼까? 아니야, 포장을 작게 해보자. Price, 가격은 얼마를 정할까? Place, 유통은 어떤 방식을 통하지? Promotion, 이벤트는 뭐랄까? 네, 이런 것들이 target을 대상으로 버무려져서 marketing 채널에 노출이 되고 홍보가 되고 광고가 되고 영업행위를 한다. 이게 바로 marketing mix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 marketing 틀을 제가 전체적으로 쫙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사실 전통적 marketing이에요. 이거 플러스 이제 디지털로 넘어갈 겁니다. 왜요? 수없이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이거를 근간으로 하지 않으면 기초가 무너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모래밭 위에다가 성을 쌓아보십시오. 무너지죠? 그런데 튼튼한 집안에 콘크리트를 타설해가지고 쫙 뼈대를 세워가지고 집을 지어보세요. 백 년 이상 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marketing 기본 틀을 정확히 이해하시고 우리 아이템을 적용해서 디지털 마케팅화 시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설득을 시켜봅시다. 우리 제품은 좋아요, 좋아요. 우리가 영업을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영업의 하수는요, 아유, 저희 제품은 이게 좋고요, 저게 좋습니다. 근데 영업의 고수는 고객님, 저희 제품을 한 삼 일 정도 체험해 보셨는데 어, 좀 장점으로 본다라면 두 가지만 어떤 게 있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뭐, 뭐 좀 사용이 좀 편했고요.
뭐 디자인도 괜찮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고객이 본인이 말한 그 내용이 자기가 필요로 한 니즈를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영업의 하수는 아유 저희 건 디자인도 좋고요, 성능도 좋습니다. 영업의 고수는 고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해서 내가 듣고 싶은 답을 고객한테 유도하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영업이라서 제가 뭐 오늘 마케팅에서는 뭐 조금 축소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간략하게. 자, 이 심재우 씨라는 사람이 본인의 저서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설득과 제안을 잘하는 방법. 고객의 가치관을 변화시켜서 지원을 얻어내라. 음, 무슨 얘기냐? 싫어요, 안 사요 하는 것을 변화시켜라. 청중, 여기서 말하는 청중은 그냥 고객이라고 얘기하면 정확한데, 만약에 제가 매체 선택을 하든 또는 고객과의 접점에서 직접 대면을 하든지 간에 고객의 성향이 아, 아름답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하는 감성적인 사람인지, 혹은 일 더하기 일은 이입니다 라고 하는 이성적인 판단하는 사람인지에 따라서 내가 표현할 전략은 당연히 달라지겠죠. 세 번째, 자신감. 자신감. 자만한 사람은, 자만하는 사람요, 딱 턱이 들리면서 어깨가 딱 뒤로 가면서 나가 말이여 하면서 이제 자만. 자신감, 턱을 당기고 상대 눈을 볼 때 피하지 않는 사람. 네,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마지막에는 동의할 수밖에 없는 객관성을 증명해 주십시오. 저희는요, 대한민국 넘버원입니다. 어떤 근거로 넘버원이십니까? 저희 기술은 세계 최고입니다. 어떤 근거로 세계 최고인지를 고객한테 친절하게 설명해 줘야 설득이 된다. 디지털 마케팅에서는 이거를 매체를 활용해서 컨텐츠화 시켜서 노출하는 거고요. 오프라인으로 전환한다면 영업 현장에서의 제품 설명의 기술이 되겠죠. 이 노하우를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이것만 있으면 되느냐? 아닙니다. 설득의 법칙을 이해하십시오. 자, 따라해보세요. AIDMA. 아이, 안 들려요. 한 번 더. AIDMA. 시작. 네, 감사합니다. 이 AIDMA는요, 광고학자들이 만들어낸 겁니다. 광고학자들은요, 광고하는 사람들은 클라이언트의 요구에 의해서 십오 초, 삼십 초, 혹은 뭐 지면 광고, 영상 광고를 찍어서 결국에는 클라이언트가 만족하게끔 해주려면 그 짧은 시간에 각인 효과를 심어주고 물건이 팔려야 됩니다. 그게 망-, 광고하는 사람들이 정말 실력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바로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저녁 아홉 시 이후에 이런 광고 많이 나오죠. 맥주 광고. 이유가 뭡니까? 그 시간 되면 왠지 한잔 하고 싶잖아요. 그죠? 또 치킨 광고. 언제 제일 많이 팔려요? 축구 보면서. 축구도 한일전. 네. 즉 사람들이 많이 볼 것 같은 그 시간대 바로 전 타임의 광고료가 가장 비싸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 볼까요? 밤 열 시에 아이들 장난감 광고하는 거 본 적 있으십니까? 저는 거의 못 봤습니다.
네, 특정 채널 뭐 투니버스나 이런 데서 보여주는 거는 혹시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밤 열 시에는 맥주 광고, 뭐 정말 뭔가 그 시간대에 니즈를 자극할 수 있는 그런 광고가 이제 성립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의 아이템을 광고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디에서? 디지털 채널상에서. 그러려면 관심을 끌어야 돼요. 제가 지금 박수를 치니까 갑자기 다른 화면을 보시던 분들도 어? 웬 박수 소리지? 하고 화면을 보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칠판을 탁탁 치면서 나 니들 떠들지 마라. 어? 나 뒤통수에 눈 있다. 이런 선생님들 계셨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채널을 돌리다가도 티비를 막 돌리다가도 막 웃기는 장면 이래서 갑자기 멈추고 그걸 보게 되잖아요. 드라마도 결정적인 순간에 탁 갈등 구조가 될 때 다음 해에 광고가 나오잖아요. 그죠? 이런 것처럼 설득의 아이드마는 앞글자를 딴 겁니다. 관심을 끄세요. Attention. 재밌어야 됩니다. Interest. 그리고 어, 나 저거 갖고 싶다. 욕구를 만들어내십시오. 메모리. 아, 저 브랜드가 에이비씨였지? 아, 저거는 어디에 가면 살 수 있지? 마지막 액션. 얼마예요? 이걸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요 순서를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이 AIDMA 법칙은 줄여서 사 단계는 또 아이다 법칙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학술적인 내용을 떠나서 관심, 흥미, 욕구, 기억, 행동까지 가서 고객은 오케이 한다. 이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것만 알아서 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앞서서 일 교시 때 설명했던 것 중에 빅데이터, 데이터 마이닝 설명드렸죠? 그리고 온라인 마케팅 플러스 커뮤니케이션, 고객과의 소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고객과의 소통을 위해서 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씨알엠이라는 겁니다. 이 씨알엠은요, 요약을 하면 고객 관계 관리라고 해요. 근데 이 씨알엠은요, 왜 나왔냐 이거예요. 옛날에는 대중 마케팅을 했어요. 자, 내 광고 보려면 보고, 내 마케팅 뭐 매체 보려면 보고, 말라 말어 뭐 쫙 뿌려요. 근데 돈이 많이 드네. 그래서 target을 정합니다. 그래, 이거는 이 지역에만 볼 수 있게 광고해보자. 그래서 우리가 페이스북 같은 거 광고하다 보면 지역, 성별 지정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효율적이지 않더라. 그래서 이제 관계 마케팅을 하는 거예요. 너와 나의 연결고리, 우리 제품과 소비자의 연결고리를 찾아가는 겁니다. 결국 이 씨알엠은 디지털 마케팅이라는 용어가 나오기 전부터 존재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디지털 마케팅에서 이 씨알엠을 해드린 이유는 뭐냐? 이 씨알엠이 먼저 나왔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빅데이터와 데이터 마이닝을 기반으로 해서 디지털 매체로 홍보가 되고 노출이 됐을 때 가장 효과가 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들은 고객 정보도 수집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기업들은 고객의 소비 패턴도 분석하시고요. 이제 기업들은요, 고객이 언제, 어느 시간에 어떤 매체를 통해서 또는 어떤 노출된 디지털 컨텐츠를 보고 우리 제품을 구매하는지를 분석해야 됩니다. 그 노하우는 이따가 나옵니다. 그래서 씨알엠을 잘 하시려면요, 우리가 전략을 잘 수립해야 돼요.
딱 하나만 생각합시다. 너와 나의 연결고리. 아, 보너스로 하나만 더 생각합시다. 내가 만약에 소비자라면. 자, one more time. 너와 나의 연결고리. 그래, 우리 제품, 우리 기업 또는 나, 소비자와 어떤 공감대를 만들 수 있을까? 두 번째로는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고객이라면 우리 아이템을 사실래요? 마실래요? 이 두 가지를 꼭 머릿속에 두시고 고객 관계 관리를 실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CRM 솔루션은 어떻게 가느냐? 이메일, 전화, 다이렉트 메시지, 에스엔에스, 우편 발송 여러 가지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바깥에 별 모양의 꼭지점을 찍고 있는 것들은 수단인 거고요. 가운데 메인, 스타의 가운데로 들어가면 제가 두 단어 써놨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소통이죠. 매니지먼트, 관리. 요 두 가지를 고객과 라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고객과의 소통, 고객과의 관리 이러면 게임 끝. 무슨 끝? 게임 끝. 어떤 게임 끝? 씨알엠의 게임 끝. 근데 중요한 건 이론적으로 설명하면 너무 쉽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다시 한번 중요한 건 중요한 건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실천을 안 하기 때문이에요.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요, 과연 고객한테 이메일 한번 보내보셨나요? 고객께 전화해 보셨습니까? 고객께 메시지 한번 날려보셨습니까? 또는 이 고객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운영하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혹은 블로그, 카페에 컨텐츠를 올려보셨습니까? 또는 우편으로 정말 감사의 편지라도 써보셨습니까? 자, 이런 것들은요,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 소통, 고객과의 관계 관리, 이게 바로 CRM 솔루션이다. 중요한 건 머릿속에서 있으면 안 돼요. 표현하십시오. 실천하십시오. Do it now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서비스도 한번 얘기를 제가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 어, 이 식당은 서비스가 좋아 라고 하는 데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그러면요, 물도 빨리 갖다 주고요. 그 다음에 음식도 푸짐하게 주고요. 아주머니 여기 좀 김치 좀 더 주세요. 그러면 네 하고 바로 갖다 줘요. 그럼 우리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이 식당 서비스 좋네. 근데 지금 제가 얘기한 거는 옛날 얘기. 바뀌었습니다. 서비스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오른쪽에 제가 빨간 박스를 쳐드렸는데 확장이 된 거예요. 단순히 식당이면 그 식당의 음식 맛만 중요한 게 아니고 더 커집니다. 그 식당의 화장실은 깨끗한지, 주차장은 잘 돼 있는지 이런 것들이 판단 기준이 되죠. 제가 이걸 비유를 식당으로 해서 그렇지 이걸 내 아이템으로 적용해 보세요. 그럼 느낌이 팍 오실 겁니다. 대상! 옛날에는 눈앞에서 있는 고객이 원하는 걸 지금 들어주면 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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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fore 서비스 들어봤습니까? 고객이 구매 행위를 하기 전에 before 서비스, 사전 서비스를 하고 있지요. 그다음에 고객이 구매할 당시에 또 now 서비스를 하고 있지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에이에스, 애프터 서비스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업이 해야 될 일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친절하게 오프라인 상에서 이거를 매번 한다고 하면 힘들고 시간과 물리적인 투자가 들어가겠지만 온라인 상에서 디지털 마케팅에서 이걸 한다고 생각하면 틀만 잘 잡아주시면 자동적으로 운영이 되겠죠. 그게 뭡니까? 친절한 홈페이지의 내용, 친절한 상세 페이지의 안내, 또 고객의 문의에 대한 자세한 답변, 또 고객이 써놓은 후기나 댓글이 누가 봐도 어? 이해가 되게끔 고객들이 자발적으로 바이럴을 해준다. 이런 것들이 바로 디지털 마케팅의 장점이에요. 반대로 얘기하면 디지털 마케팅의 단점은 뭡니까? 하나 잘못하면 다른 채널이 같이 무너지죠. 이런 걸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부터는 실행안을 들어갑니다.